2024년 42세 계해생 운세입니다.
네. 올해 계해생 돼지띠들의 운은 밝은 운이 아니다 소리가 나오는 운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돼지띠가 올해 이제 해운년하고 원진 맞아요. 원진 맞다 보니까 그러면 어떠냐면 주변이 나를 힘들게 해요. 주변이 나를 힘들게 하니까 내가 두 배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든지 일적으로 조금 내가 빡빡해진다든지. 그러니까 그 전에 콧노래로 들렸던 게 지금은 잔소리로 들릴 수 있는 기운이다 이렇게 표현하면 좋겠다. 알아듣기 쉽게. 그러면 이게 어떠냐면 짜증이 많고 울기가 많은 운이다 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올해는 이런 기운은 내 머물러 있는 자리를 잘 지키는 운이 좋다. 뭔가 이루어지고 뭔가 내가 나를 부각시키고 알아주길 바라고 이런 기대를 하면 상처가 좀 많을 수 있는 운이다. 그래서 이게 언제까지 그러냐? 올 뭐 1년 내내 그러면 어떻게 살겠니? 못 살 거 아니야. 그죠? 근데 1년 내내 그러진 않아요. 이게 언제 그러냐면 이제 꽃 피고 새싹이 돋고 지금 몽울이 졌더라. 꽃 피고 이제 이러면서부터 기운이 조금 흐름이 바뀌어요. 그러면 꽃 피기 전까지 정월, 2월, 3월 달까지 조금 힘들다는 얘기죠. 생각도 많아지고 그러는데 꽃이 피고 잎이 나고 이러면서 조금 흐름이 바뀌어요. 근데 그 흐름은 바뀌긴 하나 이미 본인들이 짜증이 나 있고 화가 나 있고 울기가 나 있으니까 그 흐름은 바뀌지 않겠죠. 그러니까 올해는 본인 스스로가 저 사람이 저번에 잘했는데 나한테 지금 왜 이러지? 이런 생각이 드는 경우가 많은, 이게 좀 잦아진다고 하시면은 그게 내 흐름이 좀 나빠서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다. 그러면 여기서 또 남자분과 여자분이 나눠지죠. 우리나라 음양이 있으니까. 그럼 남자분의 기운들 올해는 급하지 마세요. 조금 천천히 좀 지켜보시고 조금 천천히 둘러보시고 천천히 생각하시면서 가는 게 올 하반기를 놓고 볼 때 내가 갖고 싶거나 이루고 싶거나 원하는 일이 있다면 성공할 확률이 크다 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 계해생 42 나이의 남자분들은 올해는 상반기에는 조금 천천히 발걸음을 띄어라. 대인관계를 하는 것도 조금 천천히 봐라. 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뭐 한 번에 안 되는데 한 번 두들겨 보고 될 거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두 번, 세 번을 노려보셔라 라고 얘기해 드리고 싶고요. 그 반면에 올해는 내가 이게 많이 조금 본인을 힘들게 한다 그랬어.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스트레스를 푸는 걸 많이 풀어주는 게 좋고요. 여자분들 올해는 나도 날카롭고 밖도 날카롭다. 나도 날카로워지고 주변도 날카로워지니 날카로움과 날카로움이 부딪히면 소리가 나고 깨진다. 이럴 수 있다. 그러니 올해는 내 날카로움을 조금 무뎌지게 갈아줘야 된다. 뭐 밖에서 날카로운 건 어쩔 수 없잖아. 그지? 내가 일일이 갈고 다닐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내가 날카로움을 조금 방패막이 세우듯 내가 무디게 하든 하면 부딪히는 게 좀 덜하겠죠. 이렇게 가는 게 좋다라는 소리가 나오죠. 그래서 올해는 이 가정을 꾸리고 계신 분들은 조금 서로 간의 배려, 이런 걸 잘해 주시는 게 좋다라는 소리가 나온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올해 계해생 42에 나는 분들은 올해는 상반기, 쉽게 말하면 상반기에는 조금 천천히 가셔라. 급하지 마셔라. 그리고 주변이 날 서운하게 하면 내가 조금 한 발 물러서서 왜 그런가 라고 좀 지켜보시면 좋겠다라는 소리가 나오죠. 그래서 올해는 조금 이렇게 한 발만 뒤로 물러나서 나를 보고 주변을 보시면 좀 편해질 수 있는 기운이 들어온다라는 소리를 합니다.
42세 계해생 분들에게 가장 좋은 점과 가장 나쁜 점.
가장 좋은 점이라고 딱 집으면 합격? 승진? 이게 먼저 떠요. 그러니까 보니까 근데 상반기보다는 하반기에 뭐 시험이나 어떤 뭐 합격이나 내지는 뭐 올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 승진이나 이런 걸 본다면 그게 좋다? 이런 말? 그렇네요. 그리고 나쁜 거는 우리 피디님 물어봤으니까 나쁜 거는 뭐냐면 내 마음으로 우리 잘 추스려야 상반기 기운을 잘 다듬어놔야 하반기 기운이 다 온 것이 내 것이 되니까 그 부분만 조심하시면 계해생 돼지띠들 하반기는 좋습니다. 하반기 기운 보시고 상반기에 조금 천천히 가십시오. 감사합니다.